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부동산 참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투자와 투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조금 불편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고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원룸이나 이런 곳에 전세를 살고 계시다면 약 오천에서 지역마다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뭐 한 칠천 사이에 전세를 살고 계실 겁니다. 물론 그 원룸에 살고 계신 그 전세금은 본인이 전부 저축해서 모은 돈이실 수도 있고, 뭐 때로는 부모님이 지원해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약간 대출을 받으신 분도 있으실 겁니다. 어찌 되었든 오늘 설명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과연 그 원룸 전세를 살고 계신 게 어떤 나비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그리고 일억 미만으로, 그리고 얼마 안 되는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설명드릴 겁니다. 물론 수익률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만 시작은 작되 끝은 크게 할 수 있는 이런 방법을 오늘 알려드릴 거니, 어, 물론 내용 중에는 이게 갭 투자 부분이라든가 뭐 다소 불편한 내용이 담겨 있을 수도 있으니 그 점 참고하시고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실 것은 어, 이쪽 안성 아이씨 쪽에 스타필드가 생기는 거는 저번 그 다른 영상에서도 알려드렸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아파트들이 어느 정도 스타필드가 개관하면, 오픈을 하면 시세적으로나 여러 가지 영향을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거는 진사리 주운 청설 아파트라는 거고, 어, 이 아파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매매가가 오천오백부터 일억 천 사이에 형성돼 있고, 전세는 삼천오백에서 팔천오백 사이, 월세는 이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볼 건 이 중에 제일 작은 평수 열일곱 평짜리를 볼 건데요. 열일곱 평짜리를 보게 되면 오천오백 그리고 오천칠백 이런 식으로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오천오백은 일 층이라서 조금 싸게 나온 것 같고, 오천칠백은 십구 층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매물들을 봤을 때 월세는 이백이십팔만 원, 그리고 뭐 삼백이십팔만 원, 이백이십오만 원 이런 식으로 형성돼 있고, 전세는 사천만 원에 지금 나와 있는 게 보이거든요. 예, 그리고 사천에서 사천오백도 나오고, 그리고 매매는 뭐 오천팔백도 나오고, 대략 뭐 오천에도 나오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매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지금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빌라나 이런 게 아니고 아파트거든요.
지은 거는 이천 년도에 이천이백구십오 세대를 지은 겁니다. 보시면은 이천 년도에 이천이백구십오 세대, 지역은 안성시고요. 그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에 들어가 있는 주운 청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 평균 오천오백이라고 봤을 때 이 오천오백이라는 금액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부동산 계산기라고 부동산 계산기 닷컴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부동산에 관련된 각종 계산해야 될 것들을 이렇게 보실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요. 이 사이트를 이용하시면 뭐 임대 수익이라든가 뭐 간주 임대료라든가 뭐 이런 것들 인터넷에 찾아보실 거 없이 이 사이트 하나만으로도 그냥 다 해결해서 보실 수 있을 그런 참고 사이트가 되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볼 거는 임대 수익률이죠. 임대 수익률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천오백만 원, 그리고 부대 비용은 뭐 일단은 빼놓겠습니다. 오천오백만 원이라고 해서 뭐 부대 비용 뭐 얼마 들어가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월세를 놓을 건데 보증금은 이백만 원, 그리고 월세는 뭐 대략 이십오만 원, 이렇게 해서 수익률을 계산하면 오 점 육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월 이십오만 원씩. 잘 아시겠지만 월세는 융자가 있어도 세입자를 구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백에 이십오만 원의 월세를 받기 위해서는 오천오백만 원이 다 필요한 게 아니죠. 오천오백만 원의 약 절반 정도, 아니면은 뭐 편의상 뭐 한 이천만 원 정도만 대출을 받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매매가가 삼천오백만 원이 되고 나머지는 동일하죠. 그럼 수익률이 구 퍼센트대로 올라가는데, 이 수익률은 순수하게 그냥 월 수익률이고, 우리는 이천만 원에 대한 융자에 대한 이자나 원금을 같이 내야 될 거죠. 그 부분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천만 원에 대한 이자를 계산해야 되죠. 그 이자는 핀다라는 사이트 금융계산기가 있습니다. 인터넷 구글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대출 계산기 또는 뭐 금융계산기로 해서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여기서 우리는 원리금 균등, 대출 금액 이천만 원, 연 이자 뭐 삼 점 이 퍼센트 그냥 계산하시고 십 년 거치기간 없고 계산하면 내야 할 돈이 십구만 사천구백칠십삼 원, 예, 대충 십구만 원을 매달 원금과 이자를 갚아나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다시 여기서 임대 수익률 계산으로 들어갔을 때 매매가 삼천오백만 원에 보증금 이백, 아까 이십오만 원에서 십구만 원을 빼면 약 육만 원이죠. 이 점 일팔 퍼센트라는 수익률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삼천오백만 원으로 매달 육만 원의 수익을 얻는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그깟 육만 원 안 벌면 그만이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지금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 금융 계산을 해드린 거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오천오백만 원이면 자, 계산기를 먼저 켜보겠습니다. 오천오백만 원에 육십 퍼센트를 대출받는다고 하면 삼천삼백만 원을 대출받을 수 있거든요. 아파트를 하나 구입했을 때 대부분 오십, 육십 퍼센트 정도의 대출이 나오기 때문에 삼천삼백만 원의 대출을 발생시킬 수 있고, 이로 인해서 이자가 아무래도 더 늘어나겠죠. 보시면 삼천삼백만 원. 네, 보시면 내야 할 돈이 더 커졌습니다. 삼십이만 천칠백육 원. 이거를 상환기간을 십 년으로 해놨는데 이거를 삼십 년까지 늘릴 수가 있거든요. 삼십 년까지 해놓으면 십사만 이천칠백십사 원이 매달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십오만 원에서 십사만 원을 빼면 십일만 원이죠. 매달 수익은 십일만 원이 되고 수익률은 사 퍼센트대가 아니죠. 매매가도 오천오백에서, 오천오백에서 삼천삼백을 빼면 이천이백이 내 돈이 들어가는 거죠. 네, 육 점 육 퍼센트. 육 점 육 퍼센트의 수익이 나옵니다. 매달 십일만 원의 현금 유입이 생기는 거고요. 이거는 이천이백만 원으로 아파트를 열일곱 평짜리를 매입해서 수익률을 내는 방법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죠. 요 십일만 원이 일 년이면 백삼십이만 원이 됩니다. 결코 작은 돈은 아니죠. 예. 물론 월세를 계속 돌리면서 소모품이나 뭐 이런 거는 당연히 비용이 발생하겠죠. 안에 뭐 장판이라든가 벽지라든가 뭐 파손된 부분 뭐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신경은 써주셔야 될 거고, 우리가 얘기하는 거는 어찌됐든 단돈 이천이백만 원으로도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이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투자의 개념, 억 단위, 그 억 단위로 해가지고 한 달에 뭐 이렇게 몇백, 뭐 몇천씩 들어오는 이것만이 꼭 투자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내가 지금 원룸에 살고 있어도 잘 생각 한번 해보세요. 원룸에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뭐 오천에 전세를 살고 있어요. 그럼 그 돈을 빼서 이런 아파트를 두 채를 살 수 있는 겁니다. 두 채를 사게 되면 한 달에 이십이만 원씩 돈이 들어오죠. 그러면 나는 나머지 돈 있죠. 예, 이 두 채를 사고 남은 돈으로 뭐 오백에 뭐 얼마짜리 똑같은 원룸에 월세로 들어가면 나가는 돈이 좀 많이 작아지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 돈을 조금 더 빨리 모아서 이런 아파트를 또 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게 두 채가 세 채가 되고 네 채가 되고 다섯 채가 되고 이런 식으로 늘어나다 보면 월 들어오는 수입의 액수도 조금씩 조금씩 증가하게 되실 겁니다. 물론 십일만 원이라는 돈이 열 채가 되면 월 백십만 원의 임대료가 들어오고, 이거를 일 년만 모으셔도 천삼백이십만 원의 돈을 모으실 수 있고, 그렇게 되면 이 년이면은 집 한 채를 또 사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따라 이 내용이 정말 터무니없고 허무맹랑한 소리, 그리고 그걸 누가 하냐라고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는데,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투자라는 게 작은 돈으로 시작해서 크게 만드는 겁니다. 눈을 뭉쳐서 굴리면 그게 조금씩 커지는 거지, 애시당초 큰 눈을 만들어서 굴릴 생각을 하시면 한도 끝도 시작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게 되면 새로운 시각으로 물건을 그리고 부동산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시간을 마련했는데, 지금 이거는 월세 수익으로 말씀드린 거고, 여러분들이 뭐 뉴스나 이런 데서 막 그 악의 축처럼 보이셨던 갭 투자식으로 한번 이걸 보겠습니다. 갭 투자 전세로 한번 보죠. 열일곱 평. 지금 전세가 사천, 뭐 삼천오백 이렇습니다. 사천오백, 오천도 있네요. 사천팔백, 오천오백 이렇습니다. 매매가랑 별 차이가 없죠. 지금 이 아파트의 특징이에요. 매매가와 전세가가 별 차이가 없는 바로 이 부분이 갭 투자자들이, 갭 투기꾼들이 파고 들어가는 부분이죠. 자, 보시면 전세 가격이 매매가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이건 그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천오백만 원에 집을 매수하시게 되면 약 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집을 매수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 주변에 지가가 상승했을 때 그거를 이제 갭 투자식으로 보는 겁니다. 나중에 전세금을 올린다거나 아니면은 매매를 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보는 게 바로 갭 투자거든요. 이거를 갭 투자라고도 하고 일부 갭 투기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용어로 불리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금융을 이용해서 부동산이나 이런 거에 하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천오백만 원을 여기다가 넣었다고 생각했을 때 스타필드가 오픈 후에 그냥 평당 뭐 한 오십만 원 정도만 올랐다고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열일곱 평이면 오십만 원 곱하기 십칠이 되겠죠. 그러면 약 팔백오십만 원의 금액이 상승하게 됩니다. 평당 오십만 원이 상승했을 때. 네. 지금은 여기 아파트가 평당 뭐 한 사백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삼백사십팔만 원 정도 평균. 한 평에 삼백사십팔만 원짜리인 겁니다. 이 상태에서 뭐 오십만 원이 좀 과하다, 어, 말도 안 된다 라고 하신다면 평당 이십만 원 올랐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열일곱 평이면 삼백사십만 원, 즉 한 평 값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갭 투자가 발생할 수 있는데 삼백사십만 원이 한 채로 놓고 보면 뭐 결코 큰 돈이 아니죠.
엄청나게 작은 돈입니다. 하지만 이게 쌓이면, 네, 여러분들이 지금 원룸이나 뭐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금액이 월급을 지금 회사 다니면서 월급 외적으로 통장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 그것이 바로 종잣돈이 되고 그 종잣돈으로 이거보다 더 큰 투자를 하실 수 있는 겁니다. 로또를 매번 사가지고 갑자기 돈이 생겨도 사람들이 그 돈을 빨리 소모하고 없어지는 게 쓰는 법만 배웠지 모으는 법을 잘 모르기 때문이시거든요. 여러분들이 뭔가 투자를 하신다면 경매도 기웃기웃 해보시고 관심도 가져보시고 이런 식으로 소액으로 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보시는 게 바로 투자의 첫 걸음입니다. 쉽지 않나요? 금액도 크게 부담되는 금액도 아니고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조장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라라는 식으로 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평택이 됐건 안성이 됐건 내가 살고 있는 뭐 서울이건 어느 시건 간에 찾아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물들이 있어요. 관심 없이 그냥 흘려보내서 그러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을 내가 찾아가지고 지금 남들이 팔고 있을 때, 그럴 때 이런 매물들을 어, 잡아가지고 월세를 놓든 아니면은 전세를 놓고 시세 차익을 보시려고 하시든 여러 가지 방법을 연구해 보시는 겁니다. 심지어는 내가 들어가서 살아도 되겠죠. 원룸에 전세로 있으면 주인은 이자라도 벌죠. 근데 나는 그 집에 있으면서 얻는 게 없습니다. 시간과 돈을 주인에게 오롯이 갖다 바치고, 이게 만약에 부동산이 회복했다. 예, 그러면은 오히려 나는 차곡차곡 모은 돈을 주인한테 오히려 전세금을 올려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수렁에 빠진 거죠. 수렁. 예. 하지만 이런 식으로 조금만 주변을 둘러보시고 찾아보신다면 얼마든지 찾을 수 있는 매물들이 있습니다. 작은 돈이죠. 그리고 누군가한테는 큰 돈이고 저한테도 물론 큰 돈입니다. 실투자 금액이 뭐 한 이천만 원에서 뭐 이천오백만 원 그 사이로 해볼 수 있는 이 투자. 예. 그리고 만약에 전세를 끼고서 산다면 뭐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으로 할 수 있는 이런 투자. 경험 삼아 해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걸로 인해서 작은 눈덩이를 한번 만들어 보실 수도 있는 겁니다. 한번 이런 투자를 한번 해보시면 그 다음에는 더 큰 거, 그리고 조금 더 큰 거, 이런 식으로 부동산을 모아 나가는 건데, 뭐 현 정권에서는 그런 식으로 집을 늘려가고 부동산으로 뭔가 자산을 형성하는 거를 범죄시하고 있죠. 아마 이거를 범죄시한다는 나라는 뭐 답답합니다. 예.
이거는 금융에 있어서, 예, 주식이나 뭐 채권이나 이런 것만 하란 얘긴지, 예, 부동산 그리고 뭐 집이나 뭐 이런 걸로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말고 거주 외에는 하지 말라, 예, 이런, 이런 악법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머지않아 이러한 것들이 전부 다 풀릴 걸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말 서민을 위한 거라면 오히려 이런 정책들을 어, 뒤에서 지원해 주거나 이런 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지금 은퇴 세대들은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밖에 없으시거든요. 그런데 그 부동산을 팔지도 못하게 막고, 예, 그 부동산으로 인해서 뭐 자녀들이나 뭐 이런 분들 결혼 자금도 쓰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용도로 하려고 했던 그 계획 자체를 전부 차단하신 거니까요. 그리고 여러분이나 몇몇 분들이 이런 식으로 투자에 눈을 뜰 수 있는 기회마저도, 이런 기회의 사다리마저도 차버린 겁니다. 제가 뭐 이 정권을 비난하는 건 아니고요. 이 그냥 이 그 뭐랄까요, 국토교통부, 예, 거기가 조금, 그리고 이 정책을 시행하고 있는, 어, 현 그 행정기관들이 너무 탁상 행정만 하고 있는 게 아니신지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그렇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좀 불편하신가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근데 이런 투자도 있습니다. 뭐 이게 투자가 될 수도 있고 듣기에 따라 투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거죠. 자, 그러면 이 아파트가 지나온 역사를 한번 봐야겠죠. 경기 부동산 포털 사이트, 그리고 여기서 실거래가 통합조회, 아파트, 기간은 연도별로, 시는 여기가 안성시, 공도읍 검색. 우리가 봤던 아파트는 주운청설, 네, 여기 있네요. 주운청설 아파트. 네, 보시면 이천구 년도 현재 전용 면적 보시면 삼십구 점 칠오, 십칠 평이 오천육백, 뭐 구월 이일 날, 팔월 이십이일 날 오천오백, 뭐 오천팔백, 뭐 오천, 육천, 뭐 사천, 뭐 이런 식으로 쭉 나와 있거든요. 금액이 지금 연초에 비해서 많이 내려갔습니다. 칠천, 팔천까지 거래되던 게 어, 육천, 오천으로 떨어지더니 쭉 오천, 사천까지도 쭉 내려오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최저 사천구백까지 거래가 됐고, 전세 같은 경우에는 사천삼백, 뭐 오천이백, 뭐 오천, 삼천오백 뭐 이런 식으로 어, 거래가 됐고, 월세는 뭐 이백에 십팔만 원짜리도 있고 삼백에 이십오, 뭐 오십에 이십짜리도 있고 이런 식으로 월세는 지금 나가고 있네요. 월세가 쭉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어, 십 년 전, 십 년 전이 좀 멋인가요? 그럼 오 년 전 이천십사 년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주운 청설, 네, 여기도 보시면 지금 구천, 팔천 이렇게 거래가 됐었네요. 네, 팔천, 네, 칠천, 팔천, 네, 삼십구 점 칠오 제곱미터가 지금은 오천오백인데 오 년 전에는 부동산이 한참 좋을 때는 뭐 구천, 팔천까지 나왔었죠. 그리고 이 아파트가 이천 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니까 이천 년도를 확인 안 해볼 수 없죠. 이천 년도는 지금 안 나오네요. 그러면은 제일 가까운 이천칠 년도를 보겠습니다. 이천칠 년에 주운 청설 아파트 보시면 오천, 사천, 오천, 사천, 오천, 지금 쭉 거래된 게 다 사천, 오천이죠. 이 아파트가 삼십구 점 칠오 제곱미터가 네, 사천, 오천 다 이렇습니다. 사천, 오천. 이천칠 년도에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도에 어, 오천, 뭐 삼천 이렇게 거래가 됐던 거고, 한참 피크를 찍었을 때 뭐 팔천, 뭐 구천 뭐 이랬던 거죠. 결과적으로 아파트 값이 배 정도 상승했다가 다시 지금 하락한 거죠. 오 년 만에. 예, 오 년, 오 년 전에 뭐 팔, 구천에 거래되던 게 지금 오 년 만에 다시 뭐 오천만 원이 됐는데, 이거보다 더 떨어질 수 있을까요? 예, 일단 우리가 걱정해야 될 거는 과연 오천만 원, 사천만 원보다 더 떨어질 거냐. 예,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 건지 아니면 여기서 멈추고 상승할지. 이거는 투자에서 위험, 리스크거든요. 리스크는 내가 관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되는 거거든요. 모든 투자에는. 그리고 안 좋은 말로 투기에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가격이 십 년 전, 예, 십이 년 전 가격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더 떨어질지, 예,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라면 십칠 평짜리 아파트고 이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인데 얼마면은 이게 하락이 멈출 걸로 생각하시나요? 이게 삼천만 원까지 갈까요? 과연? 저는 이거, 이 아파트가 삼천만 원까지 갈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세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세로 지금 사천만 원 정도에 사시는 분들이 사천만 원 정도까지 하락하면 방어를 하실 매수, 매수자로 바뀔 확률이 높거든요. 그만큼 여기는 전세로 들어가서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월세로 들어가서 살려고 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가격이 급격하게 더 떨어지려면 그런 수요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보다 더 밑으로 떨어진다, 저는 그건 좀 어렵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판단해 보셔야 돼요. 이 아파트 말고도 주변에 보면 일억 미만으로 스물네 평 정도 되는 아파트들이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위치만 잘 잡아서 나중에 어느 정도 아파트 값이 올라갈 거를 감안하신다면 그리고 나중에 아파트 값이 오르지 않더라도 은행 금리보다 높다면 해볼 만한 상품이라고 생각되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전월세 상한제라든가 또 공인중개사들에게 그 전입신고를 대신하는 이런 제도들이 계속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임대사업자를 안 내실 수는 없으실 거예요. 임대사업자를 내시면 팔 년 동안 매매 자체가 거의 힘듭니다. 세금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렇기 때문에 임대사업자를 내셔가지고 팔 년 동안 보유하시면서 세입자를 계속 받, 받으시면서 월세 수익을 누리시던, 뭐 전세를 놓으셔가지고 다른 곳에 재투자를 하시던 뭐가 됐던 간에 이런 식으로 작은 금액으로 투자를 해보실 수 있다는 거. 오늘의 핵심은 그겁니다. 꼭 억 단위로 있어야지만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에서 뭐 원룸 전세나 아니면 지금 적금 부어놓은 게 얼마 안 되지만 뭐 이천만 원 뭐 이 정도, 그리고 내가 연봉 뭐 삼천만 원으로 설명드렸지만 그 정도 수준에서도 찾으면 있습니다. 그 금액이 쌓이면 무서운 거지, 그 금액만 놓고 보면 보잘것없어 보이시지만 이게 쌓이면 무서운 겁니다. 쌓이면 눈덩이가 굴러가면 굴러갈수록 점점 커지고 나중에 그게 한 산을, 산사태를 일으킬 수 있는 정도로 커지는 겁니다. 모든 부자들이 날 때부터 금수저를 물고 태어나신 분도 있지만 대부분 이런 식으로, 예. 현대그룹도 쌀 장사로 시작해가지고 그렇게 커진 거고, 예, 뭐 삼성도 뭐, 뭐 첨가물인가 그런 거 하시다가 뭐 이렇게 커지신 거고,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돈을 보고 돈을 굴리는 방법을 연구하셔가지고 부자가 되셨기 때문에 여러분도 만약에 지금 삶이 좀 고되다 그러시면은 이런 식으로 한번 역발상을 해보세요. 전세 살고 있는 게 현명한지. 예, 전세는 국가에서 거의 꽁으로 빌려주는 그 엘에이치 전세나 뭐 이런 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집주인만 좋은 일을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집주인이 돼보시길 저는 <laughs> 권해드립니다. 돼보고 겪어보고 해야 알 수 있거든요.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투자와 투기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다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불편하실 수도 있고, 들으시기에 따라 이런 방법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고, 뭐 다양한 반응이 나오실 수 있는데, 투자는 정말 위험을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설명드렸던 이 아파트는 정말 단적인 예고요. 여러 가지 상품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주식처럼 완전히 쌍글이 없어지는 게 아니고 휴지 쪼가리가 되는 게 아니고 어찌됐든 집은 남잖아요. 그리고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재건축이나 이런 걸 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은 오히려 뭐 재건축 입주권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또 받으실 수도 있죠. 조합원으로서. 가급적이면 빌라나 이런 것보다는 아파트 쪽, 그리고 아파트는 뭐 오래돼도 상관없으니 그 아파트 쪽으로 해보시는 게 조금 더 위험을 관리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권해드릴 수 있어서 이런 거를 이제 설명드리는 겁니다. 꼭 이 아파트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살고 계신 그 주변 이런 곳을 한번 둘러보고 생각을 한번 전환을 해보세요. 분명히 그 안에 여러분들이 부자로 갈 수 있는 길이 보이실 겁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